천 원으로 투닥투닥 했어야 됐는데.
나 열아홉 살 때는 사람들이 그 고등학생 그 쉴드 때문에 이렇게 심하지 않았어. 이거 그 이렇게 심해진 거 스무 살 이 돼, 되고 나서부터거든. 그래도 열아홉 살 때는 아이고 우리 짜림이 오구 오구 물음표 물음표 아유 그러는 거 아니야. 옳지 그거 들어온 거야. 여기서 딱 멈췄는데 이제 스무 살 되니까 쉴드 없어져가지고 그거 아니라고 이씨 씨 그거 아니라고 이러거든요. 그러니까 느낌이 달라요. 그러니까 좀 나를 때리고 싶다 그러면은 지금 이공 자림이 훨씬 적합합니다. 자, 이제 욕해보세요.
아, 그러면은
네.
아니 씨발 솔직히 공지를 썼으면 제때 좀 와요.
요새는 예쁜 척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쁜 거고, 음, 예전에는 좀 예쁜 척을 했었거든요. 뭐 이런, 이런 식으로 하면서 머리 묶는 것도 하고.
뭐 에반데?
<laughs> 그래서 여쭤보는 거예요. 예쁜 척 하는 게 나아요? 지금처럼 예쁜 척 안 하는 게 나아요? 어떤 게 나아요? 하나만 선택해.
그만하라고요.
하지 마요.
<clears throat>
정숙하세요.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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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죄송합니다. 요즘 제가 정신을 못 차려요. 죄송합니다.
벌금은 내면 되는 거지 뭐 칠.
십이? 맞죠? 현피? 현피? 어? 키? 오케이 오케이. 뭐 알겠어요. 현피 뜨고 싶으면 언제든 언제든 투게더에 현피 신청글 이렇게 올려주시면 제가 좀 검토해보고 현피 뜨러 가겠습니다.